반갑습니다. 작은다육사랑입니다. 비 오는 아침이네요. 가게 나올 때는 비가 안 왔었는데 지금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습니다. 다른 지역에서도 비가 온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아마 이제 마지막 가을비인 것 같은데 이제 노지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이제 마지막으로 단도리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앞번에 제가 실험한 부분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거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여름에 장마 때 제가 분갈이를 하고 바로 물 준 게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바로 물 준 거와 일주일 후에 물 준 거 변화되는 과정을 한 두세 차례 정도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 그 부분이 지금 시간이 많이 되어서 궁금해 하다고 이렇게 알려오신 분들이 있어서 그 부분을 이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앞에 있는 아이들이 분갈이를 하고 바로 물 준 아이들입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아이들은 일주일 후에 물 준 아이들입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지금 다 싱싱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뭐 차이도 없고요. 지금 물덤도 마찬가지고 뭐 큰 변화 없습니다. 아주 건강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후로 계속 물은 똑같이 주었습니다. 똑같이 주고 관리를 했는데 뭐 큰 변화 없이 지금 아주 건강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흙에 이제 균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분갈이를 바로 했을 때 그 뿌리에 상처가 난 부분을 그 균들이 타고 들어와서 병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주로 그 균이 어디에서 나오는가 하면 흙 속에 있는 게 자연적으로 생기는 게 아니고 우리가 거름이나 이런 마사, 난석, 뭐 배양토 요런 데 보면 주로 보면 이제 우리가 공기 중에 이렇게 균들이 있다가 비 올 때 같이 이렇게 그 균들이 타고 내려와서 이렇게 흙 속에 쉽게 말을 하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느 정도 지가 조건이 되면 이제 활동을 하는 거죠. 사람도 보면 이런 그 균을 가지고 있다가 이렇게 적응력이 떨어진다든지 면역성이 많이 떨어졌을 경우에 균들이 활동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쉽게 말을 하면 일반적으로 우리 몸에도 균이 있다가 잠복을 하고 있다가 그 사람들의 이런 적응력이나 면역성이 떨어졌을 때 활동을 하듯이 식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흙 속의 균들이 자기가 이제 그 흙 속에서 숨어 있는 거예요. 쉽게 말을 하면 잠복을 하고 있다가 지가 좋아하는 환경 조건이 되면 활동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부분이 상처로 인해서 타고 들어갈 수가 가장 쉬운 거죠. 그래서 분갈이를 했을 경우에 뿌리를 타고 이 병들이 전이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분갈이를 하고 일주일 정도 물을 주라는 거는 다 그렇다는 게 아니라 개중에 흙 속에 그런 균들이 침투해 있다가 상처난 뿌리를 타고 전염이 될 수 있으니까 주의를 하라는 거죠. 다 뭐 분갈이를 했다고 해서 다 병을 하는 건 아니에요. 단지 이제 여름에는 고온 다습, 공기 중에 습이 많기 때문에 병들이 가장 활동을 많이 하는 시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뿌리에 상처가 있으면 더 쉽게 전염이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이제 조심을 하라고 한 거예요. 그런데 이게 모든 게 다 그렇게 적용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가끔씩 그런 부분이 염려되시는 분들은 아예 처음에 분갈이를 하실 때 살균제나 그런데 물에다가 뿌리만 살짝 담구어서 말려서 심으면 훨씬 더 안전하겠죠. 물론 가장 좋은 방법은 뽑아서 한 3일에서 일주일 정도 여름에는 뿌리를 말린 다음에 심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상처가 다 아문 상태에서 심는 것이. 근데 주로 보면 이제 그렇게 심을 수 없는 상황에서는 흙에다가 살균제, 살충제를 섞어서 하면 이제 좀 더 안전하겠죠. 요즘은 그 농약방에 가시면 우리가 쓰고 있는 이렇게 뿌리는 살충제, 살균제 말고 흙에 섞어서 쓰는 토양 살균제와 토양 살충제가 있어요. 그거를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됩니다. 소량 넣어서 이렇게 흙 속에 섞어서 쓰면 병을 치료하는데 보다도 병을 미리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자, 일단 요 창 여름에 장마 때 분갈이하고 바로 물 준 아이와 일주일 후에 물 준 아이들은 지금 아무 이상 없이 잘 크고 있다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자, 두 번째는 제가 법사 종류들 꽃대 올라오는 거, 꽃이 피지 않고 자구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지금 보니까 한 2주 정도 된 것 같은데 요 지금 자구들 밑으로 뺑 돌아가면서 지금 많이 올라왔죠. 자, 이게 지금 다 자구가 될지 또 중간에 꽃대가 될지 정확하게는 알 수는 없어요. 정확하게는 알 수는 없는데 지금 요 끝에 몽우리가 올라오는 게 보면 꽃 몽우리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윗부분에 너무 많이 남겨놓고 자르면 꽃이 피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이렇게 밑에 한두 줄만 남기고 커팅을 하면 이렇게 자구들이 올라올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지금 잎장 밑이 아니라 조금 더 밑에 기존에 그 이파리가 떨어진 자리에 보면 자구들이 지금 올라오고 있죠. 이런 경우에는 거의 자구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거 흑법사 종류들은 커팅을 하면 이렇게 자구들이 엄청 많이 나와요. 보통 한 10개에서 20개 정도 자구가 이렇게 많이 올라옵니다. 그런데 제가 앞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자구가 이렇게 많이 올라온다고 해서 다 살아남지는 않아요. 법사 종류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보통 한 2개 정도, 근데 운이 좋으면 뭐 한 5, 6개까지 사는데 평균적으로 보면 뭐 한두 개가 기본이에요. 살아남는 게. 보통 보면 한 2개, 3개 그 정도가 가장 많이 이제 생존을 하고, 나머지는 그 양분을 다 뺏겨버리기 때문에 채 크지도 못하고 말라 죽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제가 자구들이 나오면 큰 아이들부터 한 번씩 제거를 할 겁니다. 그래서 기존에 이제 뒤에 나오는 아이들이 계속 성장을 할 수 있도록 한번 시도를 해 볼 겁니다. 그 부분도 앞으로 이제 진행되는 과정을 한 번씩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지금 자구들이 꽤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근데 잎장에 지금 끝이 보면 자구들은 이렇게 잎 모양을 갖추고 있는데 꽃대는 보면 몽글몽글하게 동글동글하게 나와요. 그래서 아마 지금 느낌으로는 꽃대보다는 자구인 가능성이 높은데요. 근데 이 꽃대는 크면서 또 꽃으로 바뀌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그러니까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당분간 더 지켜보면서 변하는 과정을 또 중간중간에 한 번씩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고, 세 번째는 얼마 전에 제가 법사 꼬집기 한 거 있었죠. 꼬집기 한 거 있었는데 지금 이 아이들은 지금 변화가 없어요. 아직 자구를 달지는 않습니다.
보시면 요즘에 날씨도 춥고 그래서 성장하는 속도가 아무래도 늦어서 그런지 지금 자구가 나올 기미는 보이지를 않아요. 보시면 그래서 어저께 저면 관수를 한번 시켰습니다. 한 번 더 시키고 가능하면 따뜻한 데 두려고 하니까 이 아이도 이제 변하는 과정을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이 아이는 원래 벌레가 속을 파먹은 상태에서 저희가 다시 한번 꼬집기를 했던 아이인데 아직 특별한 변화는 없습니다. 그런데 보통 이렇게 벌레들이 묻고 나면은 자구들이 많이 답니다. 이 아이도 앞으로 진행되는 과정을 중간중간에 요 법사 꽃대 커팅한 아이들이랑 같이 한 번씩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제가 그 벌레 유충들 죽인다고 토양 살균제와 살충제를 같이 혼합을 해서 저면이 아니라 완전히 이 아이들을 잠수를 시킨 적이 있습니다. 이 법사 종류를 잠수를 시켜서 1시간 정도 이렇게 완전히 식물 요 위에 부분까지 잠수를 시켜서 그 유충을 알이나 이런 유충들을 다 질식사 시키는 걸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떤 분이 토양 살충제, 살균제를 같이 혼합을 하면 상당히 위험한 조합이라고 말씀을 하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지금 보시면 그때 물속에 담근 아이입니다. 지금 아주 싱싱하고요. 상처도 하나 없습니다. 깨끗이 지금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그 토양 살균제와 살충제를 혼합한 그 물에 1시간 이상 담가둔 아이입니다. 근데 아주 싱싱합니다. 지금 싱싱하고 물을 이제 오랫동안 담가놔서 그런지 아주 파릇파릇하게 다른 아이들보다 이렇게 색감이 훨씬 더 맑아요. 물론 지금 이 법사 종류들이 성장기다 보니까 잎이 좀 많이 파랗습니다. 물이 잘 들지를 않고, 어쨌든 이 아이도 지금 약물에 담근 이후로 상당히 많이 상태가 좋아졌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잎 자체가 아주 탱글탱글하고요. 잎장들도 하나같이 다 지금 파릇파릇하게 다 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모양도 그대로 유지를 되고 약해나 뭐 화상 이런 걸 전혀 입은 게 없는 상태입니다. 물론 벌레도 지금 하나 또 나오는 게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몇 가지 앞에 실험했던 거 그런 부분을 부분적으로 정리를 해서 한 번에 올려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진행되는 과정을 뭐 한 달이든 두 달이든 어떤 변화가 좀 생길 때, 아무 변화가 없는 걸 그냥 찍어서 올리면 좀 그러니까 변화가 조금씩 생길 때마다 영상을 찍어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시니까 그 과정들을 계속 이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가 오니까 운전 조심하시고요. 일요일 즐거운 마음으로 출발합시다. 수고했습니다.